나팔수목사의 바른 구원론, 교회 내에 존재하는 세 부류. 이 글은 천안 하늘소망교회 홈페이지 napalsu.com에서 보았습니다. 교회 안에 세 부류가 존재한다. 하나는 성령과 아무 관련 없는 자고, 이 사람들은 당을 짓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은 없는 자니라. 유다서 1장 19절. 또 하나는 거듭났으나 성령을 외면하고 거스리고 그를 욕되게 하며 하물며 하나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히브리서 10장 29절. 성령을 소멸치 말며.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 또 하나는 거듭났을 뿐만 아니라 성령을 인지하고 또한 의지하며 그의 인도를 따라 살고자 한다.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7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8장 14절. 이중 두 부류는 멸망할 자들이요 하나만 아들의 나라로 입성한다.